네, 안녕하십니까. 서면으로 배포한 자유한국당의 현안에 대한 입장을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한국당이 오후에 그 검찰의 감찰 무마 그리고 울산시장 선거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와 관련된 입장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은 검찰 겁박과 수사 개입을 중단하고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기 바랍니다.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이 거짓말로도 진실을 덮을 수가 없으니 수사하는 검찰을 겁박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를 비롯한 여권에서 검찰을 향해 특검을 도입하겠다, 가만두지 않겠다라며 전방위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수사 대상이 된 정권이 수사기관을 압박하는 것을 두고 사법 독재라고 부릅니다. 검찰이 밝혀낸 혐의를 부정하며 거짓 발표만 일삼는 청와대를 친문농단의 주범으로 여기고 계십니다. 오로지 청와대만 옹이하며 검찰 공정수사 촉구 특별위원회라는 낯부끄러운 간판을 붙이는 여당의 행태를 보면서 정권의 양심의 바닥을 보고 계십니다. 자유한국당은 오늘 검찰에 유재수 감찰 중단 농단, 울산시장 선거농단 관련 조국, 백원우 등 10명에 대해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이제 진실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은 검찰 겁박과 수사 개입을 중단하고 수사에 적극 협조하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어제 저녁부터 오늘 오전, 오후에 걸쳐서 계속해서 어제 있었던 청와대 브리핑에 대한 그 해명 내용에 대해 거짓말이라는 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발 하명수사 선거농단, 대통령이 직접 국민들한테 진실을 밝히기 바랍니다. 어제 있었던 고민정 대변인의 청와대발 선거농단 의혹 관련 브리핑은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 변명으로 점철된 대국민 우롱쇼였습니다.
고민정 대변인은 김기현 전 울산시장 관련 첩보를 청와대 행정관이 캠핑장에서 우연히 만난 한 공직자로부터 받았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청와대가 애써 캠핑장에서 만난 사람으로 포장해 감춰주고자 했던 제보자는 송철호 울산시장의 최측근 송병기 울산경제부시장임이 언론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그 제보를 받았다는 행정관은 다름 아닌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가까운 친구임이 드러났습니다. 이 두 사람이 우연히 캠핑장에서 만났다. 청와대는 고래고기로 한번 국민을 우롱하더니 이제는 캠핑장 운운하면서 국민을 또다시 우롱하고 있습니다. 국민 상식을 초월한 청와대의 기만적 해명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고민정 대변인의 브리핑을 통해 이번 사건이 노영민 비서실장이 국회에서 답변했던 것처럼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의 단순 이첩 사건이 아니라 특수관계인의 첩보를 통해 재가공된 전문적 수사 차원의 개입이 있었음을 청와대가 스스로 실토한 셈이 되었습니다. 수사를 통해 속속 밝혀지는 증거들은 선거농단의 몸통으로 청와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거짓에 거짓을 더하는 청와대의 기만적 해명에 국민들의 의심과 분노는 날로 치솟고 있습니다. 거짓은 거짓을 낳을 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하루빨리 청와대발 선거농단 의혹에 대해 그 진실을 국민 앞에 밝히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은 이 사건에 대해 한 점의 의혹도 남지 않을 때까지 끝까지 추적하여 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